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일상에서 겪고 계시는 관절 통증, 특히 허리와 무릎, 어깨 통증을 집에서 간단하게 완화할 수 있는 효과적인 셀프 마사지 방법에 대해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제가 글을 쓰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뻣뻣하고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시큰거리고 어깨가 결려서 고개를 돌리기 힘든 경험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죠? 특히 오십 대 이후부터는 이런 증상들이 더욱 빈번해지면서 일상생활에 불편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병원에 가면 나이 탓이라는 말을 듣기도 하고 약을 먹어도 일시적인 효과만 있을 뿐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않아 답답하셨을 거예요. 물리치료를 받으려면 시간과 비용이 부담되고 그렇다고 그냥 참고 지내기에는 통증이 너무 심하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방법은 별도의 도구나 비용 없이 집에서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셀프 마사지 기법들입니다. 이 방법들은 수천 년간 전해져 내려온 전통의학의 지혜와 현대 재활의학의 과학적 근거가 결합된 것으로 많은 분들이 실제로 효과를 경험하고 계십니다. 우리 몸은 정말 신비로운 연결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부위의 문제가 다른 부위에 영향을 미치고 반대로 특정 지점을 자극하면 멀리 떨어진 곳의 통증까지 완화시킬 수 있는 놀라운 시스템이 있어요. 오늘은 바로 그런 핵심 포인트들을 집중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본격적인 마사지 방법을 알아보기 전에 먼저 우리가 겪는 관절 통증이 왜 생기는지 간단히 이해해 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관절 주변의 연골이 점점 닳아지고 관절을 지지하는 근육들의 탄력성이 떨어집니다. 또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관절 주변에 염증성 물질들이 쌓이면서 통증과 뻣뻣함을 유발하게 되죠. 특히 현대인들의 생활 습관을 보면 오랜 시간 앉아서 일하거나 반복적인 동작을 하거나 운동 부족으로 인해 특정 근육들이 과도하게 긴장하고 다른 근육들은 약해지는 불균형이 생깁니다. 이런 불균형이 지속되면 관절에 비정상적인 압력이 가해지면서 통증이 발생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허벅지 앞쪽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하면 골반이 앞으로 기울어지면서 허리에 부담을 주고 동시에 무릎 관절의 정렬도 틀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허리 통증과 무릎 통증이 함께 나타나는 거죠. 또한 우리 몸에는 경락이라는 에너지 통로가 있어서 한 곳에 문제가 생기면 그 경락을 따라 연결된 다른 부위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소개할 마사지 기법들의 과학적 근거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바로 적절한 자극을 통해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며 관절의 정렬을 바로잡는 것입니다. 이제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부위는 허벅지 앞쪽입니다. 이 부위는 우리 몸의 자세를 결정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허리가 아프다고 허리만 주무르고 무릎이 아프다고 무릎만 문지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하지만 우리 몸은 하나의 연결된 체계이기 때문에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벅지 앞쪽에는 대퇴사두근이라는 큰 근육군이 있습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네 개의 근육이 모인 곳인데 이 근육들은 골반에서 시작해서 무릎까지 이어집니다. 따라서 이 근육이 뭉치거나 긴장하면 허리와 무릎 모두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예요. 현대인들은 대부분 오랜 시간 앉아 있기 때문에 이 허벅지 앞쪽 근육이 계속 수축된 상태를 유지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근육들이 굳어지고 짧아지게 되고 그 결과 골반이 앞쪽으로 기울어지면서 허리 곡선이 과도하게 휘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현대인들이 겪는 허리 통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예요. 또한 이 근육의 긴장은 무릎 관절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무릎 앞쪽으로 과도한 당김이 생기면서 무릎 통증이 발생할 수 있고 특히 계단을 오르내릴 때나 쪼그려 앉을 때 통증이 더 심해지죠. 그렇다면 이 허벅지 앞쪽을 어떻게 마사지해야 할까요? 먼저 편안한 의자에 앉으세요. 등받이가 있는 의자가 좋고 발이 바닥에 편안하게 닿을 수 있는 높이가 적당합니다. 이제 배와 다리가 만나는 지점을 만져보세요. 손가락으로 눌러보면 딱딱한 뼈가 만져질 거예요. 이것이 바로 골반뼈, 정확히는 상전장골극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 골반뼈에서 무릎까지 허벅지를 따라 손가락으로 쭉 내려가 보세요. 전체 길이의 약 삼분의 일 지점, 골반에서 무릎으로 가는 길에 상당한 지점에 손을 올려놓으세요. 바로 이곳이 우리가 집중적으로 마사지할 부위입니다. 양손의 엄지손가락을 사용해서 이 부위를 찾아보세요. 처음에는 가볍게 눌러보면서 어떤 느낌인지 파악해보세요. 아마 다른 부위보다 조금 더 단단하게 느껴질 거예요. 이것이 바로 근육이 긴장되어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제 엄지손가락으로 적당한 압력을 가해서 이 부위를 눌러주세요. 너무 세게 누르면 아프니까 약간 아픈 듯 시원한 느낌이 들 정도의 압력이 적당합니다. 마치 깊숙한 곳에 긴장이 풀리는 듯한 느낌이 들어야 해요. 압력을 가한 상태에서 좌우로 천천히 문질러 주세요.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움직여도 좋고 위아래로 길게 문질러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일정한 압력을 유지하면서 근육 섬유를 따라 자극해주는 것입니다. 한 부위를 삼십 초 정도 마사지한 다음 그 주변 부위로 조금씩 이동하면서 전체적으로 일 분 정도 해주세요. 그 다음 반대쪽 다리도 똑같은 방법으로 일 분간 마사지해 주시면 됩니다. 마사지하는 동안에는 숨을 편하게 쉬세요. 숨을 내쉴 때마다 근육의 긴장이 더욱 풀어진다고 생각하면서 하시면 효과가 더 좋을 거예요. 처음에는 꽤 뻐근하고 아픈 느낌이 들 수 있는데 이는 그만큼 근육이 뭉쳐 있다는 뜻입니다. 계속 꾸준히 하다 보면 점차 부드러워지면서 통증도 줄어들 거예요. 두 번째로 소개할 부위는 발바닥입니다. 발바닥은 우리 몸 전체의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중요한 부위예요. 발에는 우리 몸의 모든 장기와 연결된 반사구들이 촘촘히 자리하고 있습니다.
고대로부터 발을 자극하면 온몸이 건강해진다는 말이 전해져 내려올 정도로 발바닥 마사지의 효과는 오래전부터 인정받아 왔어요. 현대의학 연구에서도 발바닥 마사지의 효과가 과학적으로 입증되고 있습니다. 발바닥을 자극하면 우리 몸에서 엔도르핀과 세로토닌 같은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엔도르핀은 천연 진통제 역할을 하면서 통증을 완화시키고 세로토닌은 기분을 좋게 만들어 전반적인 웰빙감을 높여줍니다. 또한 발바닥 마사지는 혈액순환을 크게 개선시킵니다. 발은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어서 혈액순환이 가장 어려운 부위 중 하나인데 이곳을 자극해주면 정맥혈의 환류가 촉진되면서 전신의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특히 관절 통증이 있는 분들에게 발바닥 마사지가 효과적인 이유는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관절 주변에 쌓인 염증성 물질들과 노폐물들이 잘 배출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관절 연골의 영양분과 산소 공급이 원활해지면서 자연 치유력이 향상됩니다. 발바닥에는 특히 허리와 관련된 반사구들이 여러 곳에 분포되어 있어요. 발바닥 안쪽 아치 부분은 척추와 연결되어 있고 뒤꿈치 부분은 골반과 연관이 깊습니다. 이런 부위들을 적절히 자극해주면 허리 통증 완화에 직접적인 도움이 됩니다. 편안한 자세를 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소파나 침대에 앉아서 한쪽 발을 반대편 무릎 위에 올리는 자세가 가장 편해요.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등받이에 기대어 앉으시면 됩니다. 만약 몸이 굳어서 발을 무릎 위에 올리기 어려우시다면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발을 조금 앞으로 내밀고 구부려서 마사지하셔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리하지 않고 편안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먼저 발바닥 전체를 가볍게 문지르면서 준비 운동을 해주세요. 양손으로 발을 감싸듯이 잡고 위아래로 부드럽게 문질러주면 발의 온도가 올라가면서 마사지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이제 본격적인 마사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엄지손가락을 사용해서 발가락 밑 부분부터 천천히 시작하세요. 발가락 밑에 볼록한 부분, 우리가 발볼이라고 부르는 곳을 꾹꾹 눌러주세요. 이 부위는 어깨와 목 부분과 연결되어 있어서 어깨가 결리거나 목이 아픈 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발바닥의 중앙 부분으로 이동해 보세요. 발바닥 정중앙에는 용천혈이라는 중요한 혈자리가 있어요. 발가락을 구부렸을 때 가장 움푹 들어가는 곳이 바로 용천혈입니다. 이곳을 엄지손가락으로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면서 부드럽게 자극해 주세요. 용천혈은 우리 몸의 에너지가 솟아나는 샘이라는 뜻으로 전신의 활력을 돋우는 데 매우 중요한 혈자리입니다. 이곳을 꾸준히 자극하면 만성 피로가 개선되고 전반적인 기운이 좋아집니다. 발바닥 중앙에서 뒤꿈치 쪽으로 이동하면서 계속 마사지해 주세요. 발바닥 안쪽 아치 부분은 척추와 직접 연결되는 반사구이므로 허리 통증이 있는 분들은 이 부분을 특히 신경 써서 마사지해 주시면 좋겠어요. 뒤꿈치 부분은 골반과 연관이 깊습니다.
특히 뒤꿈치 가장자리 부분을 눌러보시면 조금 아픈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이는 골반 주변 근육들의 긴장과 관련이 있을 수 있어요. 너무 아프지 않을 정도로 적당히 자극해 주세요. 발 전체를 마사지할 때는 한 부위에 너무 오래 머물지 말고 골고루 자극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체적으로 이, 삼 분 정도 마사지한 다음 반대쪽 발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마사지가 끝나면 발목을 가볍게 돌려주세요. 시계 방향으로 다섯 번, 반시계 방향으로 다섯 번 정도 돌려주면 발목 관절의 움직임이 부드러워지고 혈액순환 효과도 더욱 좋아집니다. 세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소개할 부위는 무릎 뒤쪽, 바로 오금입니다. 이 부위는 허리 통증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매우 중요한 지점입니다. 오금이 어디인지 정확히 아시나요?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 뒤쪽에 주름이 생기죠? 그 주름이 만나는 한가운데 움푹 들어간 곳이 바로 오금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이 지점을 위중혈이라고 부르며 예로부터 허리와 등 통증에 특효가 있는 혈자리로 알려져 있습니다. 위중이라는 이름 자체가 위급할 때 중요한 혈자리라는 뜻으로 그만큼 효과가 뛰어나다는 의미예요. 해부학적으로 보면 이 부위에는 중요한 혈관과 신경들이 지나갑니다. 특히 슬와동맥과 정맥, 그리고 좌골신경의 분지들이 지나가는 곳이어서 이곳을 자극하면 다리 전체와 허리로 이어지는 혈액순환과 신경 전달이 개선됩니다. 우리 몸에는 등 뒤쪽을 따라 방광경이라는 경락이 흐르는데 이 경락은 머리 뒤쪽에서 시작해서 목, 어깨, 등, 허리를 거쳐 다리 뒤쪽으로 이어집니다. 위중혈은 바로 이 방광경 상의 중요한 지점으로 이곳을 자극하면 경락을 따라 전체적인 기혈순환이 개선됩니다. 특히 허리 디스크나 좌골신경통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이 부위 마사지가 매우 효과적입니다. 허리에서 시작된 신경이 엉덩이와 허벅지 뒤쪽을 거쳐 무릎 뒤쪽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오금을 자극하면 신경 전달 경로 전체가 이완되면서 통증이 완화됩니다. 또한 오래 서 있거나 걸어서 다리가 무겁고 피곤할 때도 이 부위 마사지가 큰 도움이 됩니다. 다리에 쌓인 피로물질들이 배출되면서 다리가 가벼워지고 동시에 허리의 부담도 줄어들게 되죠. 먼저 편안한 의자에 앉으세요. 등받이가 있는 의자가 좋고 앉을 때 무릎이 구십 도 정도 구부러지는 높이가 적당합니다. 한쪽 다리를 살짝 구부려서 무릎 뒤쪽이 잘 보이도록 하세요. 바지나 스타킹 등이 너무 꽉 조이면 마사지 효과가 떨어질 수 있으니 가능하면 헐렁한 옷을 입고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듯이 잡으면 엄지손가락이 자연스럽게 무릎 뒤쪽에 닿게 됩니다. 손가락으로 무릎 뒤쪽을 살짝 탐색해 보시면 다른 부위보다 움푹 들어간 지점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바로 그곳이 위중혈입니다. 이제 엄지손가락을 사용해서 이 지점을 자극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다른 부위와 달리 이곳은 조금 더 섬세하게 접근해야 해요. 무릎 뒤쪽에는 중요한 혈관들이 지나가기 때문에 너무 세게 누르면 위험할 수 있거든요. 적당한 압력으로 천천히 눌러주세요. 마치 스폰지를 누르듯이 부드럽게 압력을 가하면서 이 삼 초 정도 유지해주세요. 하나, 둘, 셋 하고 세는 정도의 시간이면 적당합니다. 그 다음 천천히 힘을 빼면서 손가락을 떼어주세요. 급하게 떼지 말고 서서히 압력을 줄여가면서 떼는 것이 중요해요. 이렇게 하면 혈액이 다시 그 부위로 돌아 들어가면서 순환 효과가 더욱 좋아집니다. 이런 동작을 오 칠 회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조금 어색할 수도 있지만 몇 번 해보시면 금세 익숙해질 거예요. 마사지하는 동안 호흡을 깊고 천천히 해주세요. 숨을 들이마실 때 압력을 가하고 숨을 내쉴 때 힘을 빼는 리듬으로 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한쪽 다리가 끝나면 반대쪽 다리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세요. 양쪽을 모두 마사지하는데 삼, 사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마사지가 끝나면 다리를 쭉 펴고 가볍게 털어주세요. 그리고 무릎을 몇 번 구부렸다 폈다 하면서 관절의 움직임을 확인해 보세요. 아마 이전보다 훨씬 부드럽고 가벼운 느낌이 들 거예요. 지금까지 세 가지 핵심 마사지 포인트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마사지를 할 때 꼭 지켜야 할 주의사항들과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는 추가 팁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절대로 무리한 힘을 주지 마세요. 마사지는 아프지 않을 정도로 시원한 느낌이 적당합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오히려 근육이 더 긴장하거나 상처를 입을 수 있어요. 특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피부와 근육이 예민할 수 있으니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둘째, 관절이나 뼈를 직접 누르기보다는 근육 부분을 마사지하세요. 뼈나 관절을 직접 압박하면 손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셋째, 마사지하는 동안 절대 숨을 참지 마세요. 긴장하면 근육도 함께 긴장하게 되어 마사지 효과가 떨어집니다. 깊고 편안한 호흡을 유지하세요. 넷째, 하루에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각 부위당 일, 이 분씩 하루 이, 삼 회 정도가 적당합니다. 과도하게 하면 오히려 피로감이 증가할 수 있어요. 다섯째, 급성 염증이 있을 때는 피하세요. 관절이 붓고 열이 나는 상태에서는 마사지보다 휴식과 냉찜질이 우선입니다. 마사지 전에 따뜻한 수건으로 해당 부위를 이, 삼 분 정도 따뜻하게 해주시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마사지 효과가 더욱 좋아집니다. 마사지가 끝난 후에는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해주세요. 물을 한두 잔 마시면 마사지로 인해 배출된 노폐물들이 더 잘 배출됩니다. 가능하면 마사지 후에 오에서 십 분 정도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특히 목과 어깨를 천천히 돌려주고 허리를 좌우로 가볍게 비틀어주는 동작들이 도움됩니다.
마사지는 되도록 같은 시간에 규칙적으로 하세요. 잠자리에 들기 전이나 아침에 일어난 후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 마사지 방법, 허벅지 앞쪽, 발바닥, 무릎 뒤쪽 오금 마사지는 매일 단 삼 분만 투자하면 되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들입니다. 이 방법들과 함께 몇 가지 생활 습관을 개선해 주시면 효과를 더욱 확실하게 느끼실 수 있어요. 첫째, 아침에 일어나서 간단한 스트레칭을 오 분 정도 해주세요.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리고 어깨를 위아래로 움직이며 허리를 좌우로 가볍게 비틀어주는 동작만으로도 하루 종일 몸이 훨씬 편해집니다. 둘째, 하루에 십 분이라도 가벼운 걷기 운동을 해주세요. 집 주변을 천천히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관절 주변 근육이 강화되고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본인 컨디션에 맞춰 조금씩 늘려가시면 됩니다. 셋째, 자기 전에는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해주세요. 따뜻한 물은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목욕이 어려우시면 따뜻한 수건으로 목과 어깨, 허리를 찜질해 주셔도 좋아요. 넷째, 식습관도 중요합니다. 염증을 악화시키는 짠 음식이나 가공식품은 되도록 줄이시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 등 푸른 생선 같은 항염 효과가 있는 음식들을 많이 드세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에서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최소 이, 삼 주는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작은 변화부터 차근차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나이가 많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건강한 노년은 갑자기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부터의 작은 노력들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관절 건강과 활기찬 일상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이 여러분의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위해 함께 노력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효과가 없는 것 같아도 꾸준히 실천하시다 보면 분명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